사탄이 다윗의 마음을 혼동시키고 선동을 합니다. 데모를 일으킵니다. 왜? 하나님이 시키지 않는 일을 자꾸 하라고 이제 부추기는 거죠. 이스라엘의 인구수를 세게 하려고 오늘 본문 말씀대로 다윗의 마음이 요동을 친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인구수를 세려고 단순히 그 수를 세려고 하는 마음만 있었다면 사단이 요동시킬 필요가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 없이도 나의 백성들로 하여금 싸울 수 있는 장정들만 있다면 하는 생각이 들어가는 순간 사단이 바로 요동을 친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꼭 있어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어갈 적에 바로 사단이가 요동을 친다. 다윗이 그냥 단순하게 생각했으면 괜찮습니다. 근데 하나님 없이도 우리 장정들만 있으면 전쟁에서 이긴다 하는 그 교만한 생각이 딱 들어가는 순간에 사단이가 그 틈을 그냥 바로 비집고 들어와 버려요. 이것은 뭐냐? 다윗의 교만함도 교만하지만은 불신앙이 젖어 들어가고 있었어요. 그 보슬비에 옷 젖는다 하는 말이 있죠. 땅이 젖고 막 그냥 많이 맞으면 젖죠. 그 슬금슬금 그것이 이제 들어간 거예요. 교만함과 불신앙이. 우리 한국 교회도 마찬가지고 우리 성도도 마찬가지입니다. 불신앙이 하루아침에 생긴 게 아닙니다. 서서히 무르익어 가듯이 벚꽃이 확 폈다가 떨어지는 순간에 불신앙이 그냥 드러나는 거예요. 하나님은 다윗의 마음을 보시고 하나님이 안 좋은 선택을 하더라도 막지 않으시고 내버려 두십니다. 그걸 하지 마라 말을 안 합니다. 하나님은 결국 내버려둬요. 재앙을 가지고 오는 것도 자기가 해야 회개할 마음이 생기니까 하나님이 세우신 나단 선지자로 인해서 회개할 길을 알려준 거예요. 사무엘하 24장 1절에서 말하는 다윗의 마음을 움직이사 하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해볼 문제입니다. 또 성경에 사무엘하 24장 1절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주의 진노가 타오르셨고 라고 했습니다. 쓰여 있는 것으로 보아 백성들이 하나님께 불순종의 죄를 지었나 하는 짐작도 해봅니다. 물론 그 부분에 대한 자세한 기록은 되어 있지 않습니다. 더 생각해보자면 여호수아 시대 때 아간의 도둑질로 아이에서 전쟁에서 36명 죽었습니다.
폐세대처럼 한 사람의 잘못으로 인해서 공동체가 책임을 지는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이 되었습니다. 또 하나님의 통치보다 왕을 요구하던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에 미리 경고하신 말씀도 있었습니다. 그들이 원했던 왕의 잘못으로 하여금 전체의 공동체의 책임을 물으시는 것입니다. 지금 이 교회에서 담임 목사님이 잘못하잖아요. 아무리 그 선한 백성들이 앉아있다 하더라도 공동체 책임입니다. 공동 책임입니다. 그거 속건제 모르는 목사님들 많습니다. 왜 속건제를 지내야 되는가? 다윗이 속건제를 바로 지냈기 때문에 전염병 3일 만에 7만 명이 죽었지만 다시 회복되죠. 이것이 어떤 확실한 이유이든 간에 하나님께 보시기에 악한 일이었다는 것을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선견자 갓을 통해 다윗의 세 가지 벌 중 하나를 고르라고 하십니다. 다윗은 3일 동안 역병이 도는 것을 선택했습니다. 기근과 전쟁, 역병이었습니다. 그 결과 단에서부터 브엘세바에 이르기까지 7만 명이 죽었습니다. 어마어마한 죽음이었습니다. 그러나 긍휼한 은혜가 넘치시는 하나님께서는 아리우나 타작마당에서 불을 멈추게 하셨습니다. 왜 아리우나의 타작마당이었을까요? 여부스 족속 아리우나가 선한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믿음이 신실하여 그러한 짐작을 해봅니다. 그는 밀을 타작하다가 칼을 든 주의 천사를 보고 무서워서 4명의 아들들과 숨어 있습니다. 다윗과 신하들이 오자 밖으로 나왔습니다. 그럼 놀랬을 거 아닙니까? 아이고 왕이요, 어떻게 오셨습니까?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제사를 지내야 되겠다 하니까 재물과 이 아리오나 이 땅까지 그냥 주겠습니다 그랬단 말이에요. 근데 그 다윗이 넙죽 받았으면 재앙이 끊어졌겠습니까? 안 받았습니다. 50레겔이라는 돈으로 주고 타작마당을 샀습니다. 이게 바로 속건제입니다. 내가 잘못했으면 순수한 내 것으로 회개함을 해야지, 속건제를 지어야지 남이 주는 걸 갖고 하면 안 됩니다. 그것도 지돈 들어갈까 싶어 막 빌려갖고 야 좀 내놔봐라 하고 제사 지내면 회개 제사 지내면 되겠습니까? 하나님은 그 회개를 안 받습니다. 다윗은 그래도 하나님의 지혜를 줬는지 하나님의 뜻을 잘 알았는지 자기 돈으로 아리우나 타작마당을 샀다는 겁니다.
때마침 다윗이 이곳에서 번제를 드려야겠다고 하자 칼을 든 주의 천사를 보고 두려워했던 그 마음도 다 내어준다고 했던 것입니다. 그곳에서 멈춘 다른 이유가 있지 않을까 또 궁금해졌습니다. 사무엘하 24장을 보면 쉬운 성경 개역 개정 킹 제임스 홈 정역 버전으로 읽어보면 곰곰이 묵상해 보다가 주석을 보니까 아리우나라고 하고 오르난이라고 불리는 그의 밀 타작마당은 그 옛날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쳤던 모리아산, 예루살렘 동북쪽에 있던 모리아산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리우나라는 말은 여부스어입니다. 오르난이라는 말은 히브리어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보면 아리우나하고 오르난하고 같이 나옵니다. 또 어느 구절을 보면 오르난이라고 얘기하고 어떤 구절을 보면 아리우나라고 얘기합니다. 그것은 훗날 솔로몬에 의해서 예루살렘 성전이 세워집니다. 이건 놀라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 타작마당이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쳤던 것이 거기서 성전이 일어나고 다윗이 회개를 하는 그런 아리우나 타작마당이 되었거든요. 오르난의 선한 믿음과 다윗의 회개 기도와 50레겔의 아리우나를 소유했기에 속건제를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그 반면에 결과적으로 염병이 멈춘 겁니다. 아브라함이 100세에 얻은 귀한 아들을 바친 것이고 하나님의 믿음의 조상으로 아브라함을 세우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거룩하고 구별된 그 장소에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축복의 약속을 기억하셨던 것입니다. 또 천국에 있는 아브라함이 벌을 받고 있는 후손들을 보며 하나님께 간구하지 않을까. 주님 제발 용서해 주세요 하고, 규모란 은혜가 넘치는 하나님은 진노는 3, 4대까지 내려가지만 은혜는 천대까지 내려갑니다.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내가 주님을 원수로 했을 때 하나님의 그 아들 예수를 통하여 우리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던 것입니다. 그처럼 아리우나 타작마당은 그러한 곳이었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 아리우나 타작마당을 통해서 우리가 교훈을 받아야 될 것이, 우리가 잘못한 게 있다면 빨리 회개하고 또 그런 마음이라도 지녀야 됩니다. 그래야 목사님을 통해서든 또 전도사님을 통해서든 그 길을 알려줍니다. 근데 내가 회개할 마음이 없다면 제가 가서 권사님한테 얘기하겠습니까? 권사님 지금 회개할 마음이 없어. 어떤 모르겠어. 어떤 잘못을 저질렀는지. 그렇지만은 권사님, 아, 내가 이거 잘못했구나 하고 회개할 마음이 딱 드는 순간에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신 하나님께서 바로 얘기해 줍니다.
그 길을 피하게 해주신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내 강팍한 심령으로 딱 다부지게 있으면 누가 와서 바른 말을 해주겠습니까? 아무리 해줄 사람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순간순간 잘못을 저지를 때도 회개하는 마음이 퍼뜩 들어야 됩니다.
아멘.
예? 우리의 생각과 마음이 회개한 마음이 퍼뜩 안 들면은 늦어지면 늦을수록 그만큼 응답이 늦어진다는 얘기예요. 빠져나갈 길이 그만큼 늦어진다는 얘기예요. 3일 만에 7만 명이 죽었는데, 예? 회개하는 시간이 늦게 갔다면 얼마나 죽었겠습니까? 더 죽었겠죠. 그때 그 시대 아리우나 타작마당에서만 일어난 일이 아닙니다. 지금도 알게 모르게 여러분 같은 우리의 생각과 마음이 있습니다. 또 하나님께 느닷없이 요단강을 건너라 할 수도 있습니다. 홍해를 건너라 할 수도 있습니다.
아멘.
예? 그런데 우리는 그걸